그리스도인이라는 칭호에 대한 말씀드리겠습니다. 젊은이들은 텐트 생활을 이따금 즐기죠. 그러나 텐트 생활을 하다 보면 전기도 안 들어오고 물도 떠러가야 되고 화장실도 없고 저녁에는 춥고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는데 왜 텐트에 들어가서 저렇게 자려고 할까? 이따금 추운 날씨에 난방을 위해서 열기구를 사용하다가 산소 부족으로 죽는 사람도 있어요. 때로는 위험하기도 한 이 텐트를 왜 설치를 해서 자려고 할까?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한 가지 유익은 텐트 생활을 하면서 집에 있는 이 침대 쿠션의 그 포근함이 선물이었구나. 전등을 켜고 또 화장실 가서 물을 쓰고 이게 참 감사한 일이구나. 그런 것을 배운다는 점에서는 텐트에서 한번 자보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예수님께서 교회를 세우신 후 예루살렘 교회와 이방 교회들은 기독교 초기 역사를 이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잘 지어진 집과 같은 곳에서 교회를 섬긴 것이 아니라 텐트 같은 곳에서 교회 생활을 영위했습니다. 제도도 조직도 모두가 잘 구성되어 있지 않아요. 우리는 지금 당연하게 볼 수 있는 것을 그때는 많은 논의를 해야 되고 복잡하죠. 그런데 하나하나 정리를 해나간 것이 교회 역사라는 것을 사도행전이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복음을 누구에게 전하고 성령은 과연 누구에게 오시는가, 이 부분도 굉장히 당시에 어려웠어요. 그래서 아무에게나 복음 전하는 게 안 되고 유대인들은 상당 기간 유대인에게만 복음을 전해야 된다고 생각하던 그 시기에 하나님께서는 베드로 사도를 가이사랴 고넬료 집에 보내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시고 말씀을 전할 때 성령이 오셔서 그들에게 기꺼이 세례를 주었지만 예루살렘 교회에 돌아와서는 비난의 대상이 되었죠. 차례대로 설명을 했어요. 할례자들 몇 명 되지 않았겠지만 그들에게 사도가 상세하게 설명을 했을 때 그렇다면 이방인에게도 생명 얻는 회개를 하는 그런 은혜를 주셨다는 것을 인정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카메라 렌즈를 이방 지역으로 옮겨 봅니다. 베드로를 설득하던 예루살렘 교회가 설득하던 베드로가 설득하던 그 상황에서 이방 교회는 어떤 일이 있었는가 하면 19절 그때에 스데반의 순교로 인해서 흩어진 이들이 유대인에게만 복음을 전했다는 것이죠. 스데반의 핍박으로 인해서 예루살렘 교회들이 흩어진 곳은 크게 세 방향으로 나뉘어졌습니다. 지도를 보시면 왼쪽에 구브로 있죠. 구브로 섬, 바나바의 고향입니다. 시리아 이쪽에서 가까이 가도 100km 정도 떨어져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갈멜산 서쪽, 갈멜산 서쪽에 위로 한 30km, 밑으로 160km 지는 이 지역 자체를 베니게라고 해요. 여기에 대표적인 도시가 두로와 시돈, 이곳으로도 유대인들이 흩어졌고요. 그 다음에 저 위쪽 안디옥에도 많은 성도들이 가서 살게 되었습니다. 특별히 안디옥은 다음 사진 보시면 500km나 되는 거리예요. 서울에서 부산보다 더 먼 거리에 안디옥에 있었는데 그곳에 많은 성도들이 갔습니다. 지중해 동쪽에 16개의 도시 가운데 가장 큰 도시고, 이 도시에 사람이 많을 때는 50만에서 60만 명이 살았다고 합니다. 로마 제국에서 세 번째로 큰 도시였어요. 예루살렘은 종교, 로마는 권력, 알렉산드리아는 지성, 아테네는 철학을 말했다면 안디옥의 대명사는 부도덕함이었습니다. 이곳은 방탕하고 방랑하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성적으로 아주 문란한 도시였습니다. 이곳에 2만 5천 명의 유대인이 살았다고 합니다. 안디옥은 예루살렘 다음으로 중요한 선교의 기지가 되어 바울의 선교 여행의 본거지가 된 것을 우리가 성경에서 보게 될 것입니다. 2세기 교부 이그나티우스 테오필루스라는 사람이 안디옥 교회 출신이고요. 3세기 교부 루치키아누스, 테오도루스, 크리소스토무스를 안디옥 교회가 배출했습니다. 문제는 수많은 이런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과정에서 상당 기간 유대인들은 우리는 유대인에게만 복음을 전해야지 이 생각을 버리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구브로와 아프리카 구레네에서 온 몇 사람이 헬라인에게도 복음을 전했는데 헬라인들이 복음을 듣고 안디옥 교회에 오게 되었어요. 주의 손이 함께함으로 많은 사람들이 주님 앞에 와서 믿는 자, 신자가 된 것이죠. 그 몇 사람은 어떻게 헬라인에게 전하게 되었을까? 구브로와 구레네에서 그런 경험이 있었던 것 같아요. 성령의 놀라운 인도하심에 대해서 자세한 기록은 없지만 그들 나름대로 생각을 전환시킬 수 있는 독특한 경험을 했고, 그들은 안디옥에서도 헬라인에게 과감하게 말씀을 전했는데 헬라인들이 예수를 믿고 주님께로 돌아온 것이죠. 20절은 헬라인에게도 복음을 담대하게 전한 모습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렇게 복음을 전한 결과 사울이라는 사람을 데리고 와서 열심히 1년 동안 복음을 계속 가르치고 말씀을 가르친 결과 안디옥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별명을 지어줬어요. 이때까지만 해도 독특한 그 기독교인에 대한 어떤 그 명칭 자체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인이라는 별명을 지어줬어요. 따라합시다. 그리스도인. 예, 그리스도인. 이 그리스도인이라는 별명이 어떻게 만들어졌는가? 이런 별명을 듣기까지의 과정을 몇 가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안디옥에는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예수를 믿고 교회를 이루게 됐는데 예루살렘 교회가 소문으로 들었어요. 보고한 게 아니고 소문으로 들었어요. 여기 좀 가봐서 지금 제대로 하는지 봐야 되겠다 하고 파송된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이 바나바였습니다. 여러분이 사도행전을 보시는 중에 사마리아에도 베드로와 요한이 올라갔잖아요. 그리고 베드로가 룻다와 욥바와 가이사랴로 갔잖아요. 이방 지역에 교회가 세워졌다 하면 사도들은 점검을 나가는 거죠. 그래서 제대로 하고 있는지를 보는 거예요. 왜냐하면 거리가 멀면 다르게 갈 수 있거든요. 조정을 해야 된다고 본 것입니다. 예루살렘 교회는 그러므로 모교의 역할을 충실히 감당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지금 우리 교회는 대한예수교 장로회 합동교단에 소속되어 있습니다. 우리 교단에 여러 160개가 넘는 많은 노회가 있는데 저희는 경기노회에 소속돼 있었어요. 이 경기노회는 처음에 노회가 만들어질 때 아주 처음부터 있었던 노회예요. 여기서 북경기노회도 나오고 여러 노회들이 나왔어요. 그때는 경기 지방을 다 포괄하는 노회였기 때문에 아직도 서울에 있지만 경기노회에 소속되어 있는 것이죠. 그런데 노회 안에도 여러 시찰이 있습니다. 우리 종로 지역은 9개의 교회를 중심으로 종로 시찰회를 구성해서 봄에 한 번, 가을에 한 번 모여서 교회 상황 보고서를 제출합니다. 특별한 일이 있는지 없는지를 시찰회에서 먼저 다루고 노회 회의에 그것을 올리게 되면 회의록에, 의사자료에 우리의 형편이 문서로 기록에 남게 되는 과정을 통해서 노회는 교회를 보살피고 있는 것이죠. 이런 체계적인 것들은 사도행전의 연구의 결과에서 온 것이라고 보고, 장로교의 제도 자체는 가장 성경에 가까운 제도로 그렇게 우리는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정치 체계는 사도행전의 연구의 결과이고 성경적 정치 체계를 만들고자 하는 의도에서 비롯되었다는 것을 우리가 배우게 되는데, 사도행전 15장에 가서도 안디옥 교회의 문제를 예루살렘 교회가 다룰 때 신학자들은 그것을 총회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파송된 바나바는 안디옥 교회에서 일어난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기뻐했습니다. 베드로가 예루살렘 교회를 설득한 다음에 갔는지 아니면 그 전에 갔는지 잘 모르지만 23절 그가 이르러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기뻐했다는 말을 보면 이방인들이 예수를 믿고 성령을 받은 것에 대해서 이미 기정사실화된 바탕 위에서 그것을 환영한 것을 우리가 보면 아마도 베드로가 일들을 정리한 후에 안디옥으로 파송된 것으로 보입니다. 파송된 대표자가 바나바이죠. 따라합시다. 바나바. 원래 이름은 요셉이라는 이름이 있었는데 사도들이 이름을 지어줬어요. 이 사람은 너무 위로해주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위로의 아들이다 해서 바나바라고 이름을 지어주었습니다. 이 사람은 구브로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이미 구브로에서 와서 복음을 전하고 있던 사람들과 얼굴을 아는 사이일 수도 있습니다. 바나바는 전도 많이 해라 이런 말보다는 23절에 보면 모든 사람에게 굳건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머물러 있으라고 권했습니다. 따라합시다. 굳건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머물러 있으라. 마음을 잘 잡아야 된다 하는 거죠. 특별히 안디옥같이 방탕하고 방랑하는 사람이 많은 그런 도시에 사는 것 자체가 유혹이 얼마나 많겠어요. 처음에 예수를 믿고 뜨거운 마음이 있지만 계속 가느냐 하면 그렇지 않거든요. 유혹에 빠지면 흔들릴 수밖에 없어요. 아이들 키워가지고 대학 보내면 걔네들이 신앙생활 잘하던 아이들도 흔들리거든요. 돌아와야 되는데 어려움이 있어요. 함정이 많아요, 신앙생활에. 그러니까 바나바는 봤잖아요. 수만 명이 모이는 교회가 됐지만 갑자기 핍박이 남으면서 교인들이 전부 이사가는 거죠. 거기서 살아남기 위해서 애쓰는 몇 사람, 사도들이 남고 다 흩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교회가 무너졌느냐? 아니요. 흩어져 가지고 또 저 복음을 전하니까 모이는 숫자 가지고 얘기할 거 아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신다는 믿음을 가지고 각각의 성도들이 굳건한 마음으로 주께 붙어있는 것이 중요하다. 이런 믿음을 가진 거죠. 그래서 이 권하는 이야기를 전해 준 거죠. 함정이 많아요. 제가 아는 우리 가까운 친척인데요.
우리 어머님이 어쨌든 잘 해가지고 신학교에 갔다고요. 신학교 가서 개척을 하고, 저 관산리 있을 때 제가 6학년 때 반주하러 다녔어요. 올겐 반주 제가 했어요. 그리고 서울에 와서 하월곡동 그쪽에 개척을 했는데 설교를 잘하세요. 근데 신비주의에 빠졌어요. 사모님도 목사님도 물이라도 제대로 마셔야 되는데 40일을 금식하는 거예요. 나중에 40일 끝난 다음에 사모님 돌아가셨어요. 목사님은 반신불수가 됐어요. 가장 가슴 아픈 것은 그 두 자녀가 그 부모를 보면서 교회를 안 다녀요. 하나님 없대요. 뜨겁게 뭔가 신앙생활 한다고 하는데 신비주의에 빠지면 굳건한 마음으로 주께 붙어있기가 힘들어요. 나는 붙어있을지 모르지만 자식들이 떠난단 말이에요. 그런 일들이 지금도 여기저기서 일어나요. 목사님들을 만났는데 한 분이 얘기해요. 목사님, 4년 동안 열심히 교회 섬긴 분이 계셨어요. 제자 훈련도 했어요. 정말 교회를 잘 섬기는가 싶더니 몇 주 전에 태극기 흔드는 그 교회로 가겠다고 통보하고 가버렸대요. 정치적 성향이 있을 수 있고 가서 태극기를 흔들든지 성조기를 흔들든지 흔들 수는 있지만 자기가 섬기던 교회를 그렇게 갑자기 등지고 떠나는데, 그런 신앙을 가지면 끝까지 주님께 붙어있기가 쉽겠느냐 하는 거예요. 어렵죠. 코로나 기간에 예배를 안 나오더니 권사님이 전화를 안 받아요. 아니, 교회에서 권사로 세웠는데 전화번호가 신호가 가는데 안 받아요. 그리고 교회를 안 나와요. 이것이 현실에서 펼쳐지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저는 바나바가 견인의 교리를 안 믿나? 그런 생각을 하기보다는 이 한마디의 권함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마음에 새기고 이 한마디의 얘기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 붙어 있도록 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가르치려고 애쓰는 바나바의 모습을 참 위대하다, 그런 생각을 하게 돼요. 여러분, 사람은 약해요. 가끔 헬스장에 15만 원에 석 달 헬스장 이용권 파는 데가 있어요. 여러분, 15만 원 해가지고 석 달 다니면 정기요금도 안 나올 거예요. 그래도 모집을 하는 이유가 뭐예요? 다수의 수강생은 일주일 다니고 안 와요. 두 달, 3주가 그냥 헌납하는 거예요. 그래서 한 주 다니고 15만 원이니까 하루에 2, 3만 원 내고 가는 거예요. 그게 사람이에요.
뜨겁게 신앙생활 했다고요? 그게 평생 가면 감사하죠. 그러나 중간에 길을 잃기가 쉬운 것이 신앙인의 현실이죠. 바나바는 끊임없이 재무장하고 교회 공동체에서 떨어져 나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내가 이 교회를 탐색만 하고 갈 것이 아니라 지켜줘야 되겠다 하고 가르치는 일에 집중하죠. 바나바는 세 가지 형용사를 통해서 그를 말하고 있죠. 첫 번째, 착한 사람이다. 두 번째, 성령이 충만한 사람이다. 세 번째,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다. 그런데 여러분이 누가라면, 이 저자라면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걸 먼저 쓰겠어요? 착한 걸 먼저 쓰겠어요? 저 같으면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걸 먼저 쓰겠어요. 실제로 6장 3절에서 일곱 집사의 기준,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 듣는, 이게 착한 쪽이거든요. 칭찬 듣는 일곱 사람. 여기서 착한 건 뒤에 나오는 거죠. 헬라어 아가소스라는 단어가 신약 성경에 196번 나오거든요. 이 단어가 어떻게 쓰였는지 하나하나 보면 참 얻을 지혜가 많이 있어요. 마태복음 25장 21절 23절, 5달란트 2달란트 받은 자들이 배나 남겨왔을 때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이렇게 칭찬한 것을 보게 됩니다. 여기서 착하다는 의미는 주인의 의도대로 청지기처럼 일을 잘 감당하여 주인의 원하는 바를 이루어냈다는 의미를 갖고 있는 거죠. 우리 교회 성도들의 장점이 뭐냐면 착한 거죠. 제가 교역자들 한 1년 사역하고 교인들이 어때? 그러면 이렇게 얘기해요. 제가 보니까요, 우리 교인들 순수하고 착한 것 같아요. 이렇게 얘기해요. 또 신앙생활을 몇 달 하신 분들에게 우리 교회를 물어보면 거친 사람이 없고 사람들이 다 착하고 좋은 사람들 같아요. 이렇게 얘기했는데 저는 그 말을 그렇게 큰 칭찬으로 보지 않았지만 저는 이 칭찬이 굉장히 큰 칭찬이구나 하는 것을 말씀을 준비하면서 배우게 됐어요. 자, 마태복음 25장에도 충성 앞에 착하고가 먼저 나오잖아요. 물론 먼저 나온다 그래서 더 중요한 건 아니지만 그 앞서서 얘기한다는 건 그만큼 거기에 같이 의미 부여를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바나바가 착한 근거를 사도행전에서 찾는다면 세 가지를 찾을 수가 있어요. 첫째로 자신이 청지기라는 생각을 행동으로 옮긴 적이 있어요. 밭을 팔아서 사도들의 발 앞에 두었어요. 온 교회가 분위기가 바치고 드리는 분위기였어요. 거기서 쏙 빠져가지고 난 안 바쳐, 나는 그렇게는 안 해. 나는 내 돈은 절대 못 내놔. 자, 이런 일꾼이라면 착한 사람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교회를 이루기 위해서, 이 교회가 아름답게 움직이도록 위해서 내 것을 기꺼이 내놓을 수 있는 사람이 착한 사람이지, 내 돈은 아니야. 나는 다른 방식으로 할 거야. 바나바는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두 번째로 화평케 하며 사랑의 다리를 놓았어요. 바울이 예수를 믿은 다음에 예루살렘에 올라가려고 할 때 모두 의심의 눈초리로 보죠. 바나바가 바울을 데리고 올라가서 이 사람이 어떻게 다메섹에서 주를 본 것과 다메섹에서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를 담대히 전한 것을 막 설명을 하면서 이 사람 신뢰할 만해요. 이 사람을 믿어주세요 해서 바울이 예루살렘을 출입할 수 있었고 그곳에서 담대하게 복음을 전할 수 있었어요. 여러분, 착한 사람이 누구예요? 자, 세 명이 있는데 두 명이 잘 지냈어요. 근데 세 번째 인물이 들어오면서 이 두 명의 관계가 악화되는 거예요. 이것은 이 사람이 악한 사람이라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이전에는 아무 문제가 없었어요. 그런데 이 사람이 들어와가지고 두 사람의 관계를 이간질하는 거예요. 이거는 악한 사람이에요. 여러분의 사랑방에, 여러분의 공동체에 누군가 들어왔는데 그 다음부터 평화가 있고 웃음이 있어요. 좋은 사람 들어온 거예요. 근데 누군가 들어와서 불화하고 막 고민하고 아파하고, 여러분, 그것은 그 사람이 선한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보여주는 거죠. 세 번째, 다소 사람 사울과 안디옥에서 동역하기를 원했죠. 나 혼자 다 할 수 있어? 그러지 않아요. 사울을 생각하죠. 내가 예루살렘을 데려갔을 때 예루살렘을 출입하면서 복음 전하는 능력을 보니까 대단하던데, 학자들은 이 사울이라는 사람이 다소에서 별로 하는 일이 없이 12년 동안이나 있었던 것으로 그렇게 주장을 해요. 그러면 상당 기간 사울은 일터를 찾지 못한 상태에서 그 좋은 실력, 그 뜨거운 열정을 썩히고 있었던 거죠. 그런데 그 사울을 떠올리고 안디옥에 가서, 안디옥에서 다소까지 가가지고 데리고 왔다는 거죠. 대단한 거죠. 지도를 보시면 안디옥에서 다소까지 이렇게 보면 가까워 보이는데, 어떤 사람이 이 구글 지도 가지고 이렇게 다 계산을 해보니까 길이 굽이굽이 있어가지고 800km라는 거죠. 12시간씩 15일을 걸어서 가야 될 먼 길이에요. 어디에 사는지 전화하고 가는 것도 아니에요. 사울을 데리고 와야 되겠다. 사울과 함께 해야 되겠다. 적극성이 있죠. 그리고 사울을 데리고 와서 1년 동안 열심히 안디옥의 교인들을 가르쳤어요. 그 결과 숫자가 몇 명이 늘어났다, 그런 걸 말하지 않아요. 안디옥 교회 교인들의 평판이 달라졌다는 거예요. 어떤 평판을 받게 됐죠?
그리스도인이다. 저들은 그리스도인이다. 입만 열면 그리스도를 말하는 사람이라는 의미도 있고, 어떤 일을 결정할 때 그리스도와 같은 마음으로 행하는 자기 희생적인 사람들이라는 이야기가 안디옥에서 퍼져나가게 된 것이죠. 그전에는 어떤 명칭이 있었나요? 사도행전 9장 2절, 그 도를 따르는 사람, 그런 명칭이 있었어요. 그 도를 따르는 사람. 그러니까 아무개와 같은 이름이 있다가 제대로 이름이 붙여진 것이 그리스도인이에요. 그전에는 유대교의 한 분파로 봤지만 유대교인들은 유대인만 예수를 믿지만 헬라인이 예수를 믿는 공동체, 그들은 그리스도인이라고 교회 밖에서 이름을 붙여주었습니다. 크리스찬은 말과 행위가 그리스도께 속해 있는 이들입니다. 그들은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들이야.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았어요. 비로소라는 부사, 헬라어 프로토스라는 이 단어는 시간, 장소, 순서, 중요성에 있어서 처음으로 그리스도인이라고 부름받은 게 처음이에요. 안디옥이. 이 단어가 매우 중요한 거죠. 이 표현이 매우 중요한 거예요. 헬라어를 그대로 읽으면 크리스티아누스라고 읽을 수가 있습니다. 하나의 별명이죠. 이 별명이 있기까지 지금까지 말씀드렸어요. 다시 떠올리시면 헬라인에게도 복음을 전해야지 하는 시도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예루살렘 교회가 대표자 바나바를 보내줬는데 그가 참으로 좋은 사람이었고 실력 있는 사람이었고 다소의 사울을 데려다가 함께 협력하면서 교회에 감동을 준 결과 1년 동안 가르쳤을 때 그리스도인이라는 명예를 얻게 된 것입니다. 27절로 30절은 그리스도인들이 모여서 행한 첫 번째 공개적 사역을 설명하고 있어요. 아가보라는 예언자가 로마 제국 전역에 앞으로 기근이 올 겁니다. 흉년이 옵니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클라우디우스 황제 때 정말 흉작과 심한 기근이 이어졌다고 해요. 기록을 보면 글라우디오가 통치하던 시작하던 그해 이집트의 흉년이 왔고 8년 9년, 즉위 8년 9년에 그리스의 흉년이 왔고 9년, 10년, 11년에 로마와 유대에 기근이 왔어요. 비가 오지 않는 거죠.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이 너무나 큰 어려움을 당한다고 했을 때 안디옥 교회는 부조를 보냈습니다. 부조는 헬라어를 그대로 읽으면 εἰς διακονίαν, διακονία라는 말에서 봉사라는 단어가 나왔죠. 집사라는 말에 어원이 되는 용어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예루살렘 교회를 돕는 일을 교회가 적극적으로 행했는데 이것이 그리스도인들이 모인 교회가 행한 첫 번째 공개적인 사역이죠.
안디옥 교인들이 그리스도인이라는 칭함을 받는 것과 우리하고 무슨 상관이 있느냐? 우리도 그리스도인이죠. 우리도 하나님의 사랑을 입고 구원을 얻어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리스도 중심의 건전한 교리를 믿고 사랑이 필요한 곳에 사랑을 베풀고 말과 행동에 있어서 남다른 사람으로 살아갈 책임이 우리에게도 있는 것이죠. 김혜자라는 구겨진 생을 펴다, 이런 시가 있어서 하나를 적어왔어요. 앞에 보시고 제가 하나 읽을게요. 저마다 하루치의 수고를 다다건 캄캄한 골목길, 오늘도 우성세탁소 안은 훤하다. 다림판 앞에 서서 구겨진 허물 정성껏 펴는 아저씨 얼굴이 성자 같다. 그의 등 뒤에 활짝 펴진 생들이 천장 가득 하늘거리는데 무거운 짐을 펴는 그의 등은 누가 펴줄까? 하늘을 보니 별빛 몇 모여 세탁소 간판을 걸었구나. 수고하고 구겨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활짝 펴주리라. 누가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김혜자 씨가 그렇게 얘기했죠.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떠올리면서 이렇게 적었다고 봅니다. 교회는 구겨진 인생을 펴주는 곳이에요. 구겨진 삶을 더 구기는 게 교회가 아니에요. 교회는 이곳에 와서 위로를 얻고 소망을 얻도록 돕는 공동체예요. 바나와 같은 착한 사람이 되십시오. 그리고 더 좋은 교회를 만들어가는 가운데 이 지역사회에 옥인교회 없으면 안 돼. 옥인교회, 좋은 교회. 제가 농학교 교장님 만났을 때도 좋은 얘기 들었습니다. 옥인교회가 참 귀한 교회라는 말을 들었습니다. 저는 그런 말을 들을 때 너무 감사한 거예요. 우리가 지금까지 잘해왔는데 앞으로도 지역사회에 아름답고 귀한 교회로 인정받고 더 가치 있는 하나님 나라를 힘있게 이루는 복된 자리에 서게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